이렇게 토요일 날 6번까지 진행을 했다면, 6번까지 기본권에 대한 얘기를 진행을 했다면 7번부터는 이제 국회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죠. 아시는 것처럼 국회가 가지고 있는 권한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입법하는 권한이고요. 재정에 관련된 권한, 국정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권한, 그리고 국가기관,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권한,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 국회가 국무총리의 임명 동의안을 통과시켰대요. 국무총리 아시죠? 우리나라의 전형적인 의원 내각제 요소고요. 대통령이 임명하는데 반드시 국회의 동의를 받아야지만 임명이 가능하죠. 그래서 요거는 국가기관 구성권에 해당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국회의 대정부 질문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국회의 대정부 질문은 국정감사나 조사 시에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6일 정치, 10일 외교, 통일, 안보, 그리고 11일 경제, 12일 교육, 사회, 문화별로 진행이 된대요. 그러면 이거는 국정감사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으니까 결국 국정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권한. 그래서 정답되는 건 되게 간단하게 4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가직 문제였던 만큼 여러분들이 뭐 쉬운 문제라고 하더라도 국회 기능에 대한 것들을 잘 정리해 주시면서 내용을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요일 잘 지내시고요. 저희는 내일 월요일 해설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